안녕하세요. 책과 산책을 좋아하는 요길입니다. 요길 리뷰 시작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피로사회입니다. 어, 독일에 있는 철학자 한병철 씨가 쓴 책이에요. 네, 이 책은 제가 최근에 소개해드린 어, 김정훈 씨가 쓴 에디톨로지를 읽다가 찾아보게 된 어, 책입니다. 김정훈 씨가 성격이 좀 까칠하죠. 어, 그래서 남 칭찬 잘 안 할 것 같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하거든요. 어, 제가 이분 책을 읽으면서 갖게 된 제 느낌이니까 아마 제 느낌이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까칠한 사람이 한병철 씨에 대해서 정말 극찬을 하고 있거든요. 잠시 읽어볼게요. 한병철 교수는 심리학과 사회학, 철학을 편집한 아주 독특한 시선으로 후기 근대적 개인을 설명하며 독일 지식인 사회를 파고든다. 내가 그동안 그렇게 하고 싶었지만 그저 입가에만 맴돌던 바로 그 이야기를 한병철 교수는 백이십팔 페이지에 불과한 피로사회라는 짧은 책에서 칼로 벤 듯한 간결함으로 서술한다. 네, 이 정도로 칭찬을 하는 책이면 한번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겠다 싶어서 골라봤습니다. 한병철 씨는 천구백오십구 년생이에요. 어, 한국에서 태어났고 지금은 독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책 낼 때마다 한국에 가끔씩 오더라고요. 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프라이부르크 대학에서 하이데거에 관한 논문을 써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한국에선 고려대학교를 나왔는데요. 어, 그땐 또 금속공학을 전공했더라고요. 특이하죠? 어, 이분의 관심사는 철학, 윤리학, 미학, 현상학 등이고요. 한국에선 권력이란 무엇인가 라는 책이 이천십일 년에 어, 출간되면서 어, 이 사람이 알려졌습니다. 아, 그리고 일 년 뒤 이천십이 년에 피로사회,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책이 한국에서 출간됐고요. 이게 당시에 베스트셀러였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 책이 독일에서 나온 게 이천십 년인데요. 워낙 그때 평가가 좋았습니다. 출판 이 주 만에 초판이 매진됐더라고요. 어, 이건 소설책이 아니고 철학책입니다. 아무리 독일이라고 하지만 이건 매우 이례적이라는 거죠. 한국어판 서문에 나오는 내용인데 잠시 읽어볼게요. 디 타게스차이퉁이 지적한 것처럼 피로사회 저자는 거의 본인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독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문화비평가 중 한 사람이 되었다.
네, 아시는 것처럼 독일은 누가 뭐라고 해도 어, 서양 근대 철학과 인문학의 본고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런 곳에서 인정받는 철학자가 말하는 피로사회의 원인, 우리가 많이 겪고 있는 우울증의 원인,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자는 지난 세기를 면역학적 시대였다 라고 말해요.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면 우리 몸의 시스템은 그 바이러스를 공격하죠. 네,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안 된다 라는 게 기본 사고죠. 다시 말해서 지난 세기는 부정성의 시대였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뭐뭐 하면 안 돼. 이게 부정성인 거죠. 부정성의 시대는 특수한 공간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경계선, 울타리, 문턱 이런 거죠. 넘어가지 마 라는 뜻입니다. 부정성의 시대를 상징하는 구조물은 정신병자 수용소, 감옥 이런 겁니다. 말 안 들으면 격리했던 거죠. 자, 그런데 우린 이제 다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말부터 우리는 뭐뭐 하지 마 이게 아니라 뭐든지 다 해. 우린 다 할 수 있어. 네, 이런 말을 하는 시대를 살게 됐다는 거죠. 부정성의 시대가 아니라 긍정성의 시대가 돼버린 겁니다. 이젠 장벽이 없어요. 이질적인 걸 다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타자를 받아들이게 됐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엔 이민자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좀 짐스러운 존재로 여길 수는 있겠지만 어, 이민자나 난민을 위협의 대상으로 보진 않죠. 그러니까 이제 우린 다문화 가정이 생기는 걸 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패러다임이 바뀌었다는 거죠. 면역학적으로 볼 땐 타자가 내 몸에 들어오면 이걸 밀어내야 돼요. 부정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이걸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같은 걸로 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거죠. 이질적인 게 아니라 같은 걸로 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거죠. 이러다 보면 같은 것의 과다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어, 저자는 말해요. 이건 긍정성의 과잉 때문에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타자의 다름도 받아들여도 되는 것으로 여기는 긍정성의 과잉 때문에 같은 것의 과다 현상이 발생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바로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예전엔 타자가 들어오면 면역 저항을 했는데 지금은 이 다름도 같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다 보니까 면역 시스템은 더 이상 움직이질 않죠.
다 받아들이다 보니 과잉 현상이 생기게 되고 이건 신경학적 문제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게 저자의 이야기입니다. 그게 과다에 따른 소진, 번아웃을 말하는 거죠. 바로 이 소진과 우울이라는 거죠. 어, 과거 우리를 공격한 대표적인 질병들은 바이러스 때문에 발생한 것이었는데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이젠 번아웃과 우울, 이게 주요 질병이 됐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부정성의 패러다임이 긍정성의 패러다임으로 바뀌는 과정 속에서 금지, 명령, 법률의 자리를 프로젝트, 이니셔티브, motivation이 대신하게 됐다라는 점이라고 저자는 말해요. 이건 다들 자본주의의 특징이죠. 뭐뭐 하지마에서 다 해도 돼. 네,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게 자본주의의 발달 과정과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잠시 읽어볼게요. 생산성이 일정한 지점에 이르면 규율의 기술이나 금지라는 부정적 도식은 곧 그 한계를 드러낸다. 생산성의 향상을 위해서 규율의 패러다임은 성과의 패러다임 내지 할 수 있음이라는 긍정의 도식으로 대체된다. 네, 그러니까 생산성의 도약을 위해서는 인간을 규제하는 게 아니라 풀어놓을 필요가 있고 그게 더 좋은 방법이다 라는 거죠. 그게 다 해도 돼 라는 긍정성의 패러다임이라는 거고요. 이 속에서 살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있는 거죠. 성과를 내기 위해서 스스로를 압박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 피로를 느끼게 되죠. 결국은 탈진하게 됩니다. 그게 우울증으로 이어지는 거죠. 번아웃과 우울, 이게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구조적인 문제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우울한 이유가 자본주의 때문이다. 네, 좀 극단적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혁명이라도 해야 되는가? 구조적 문제를 어, 해결하려면 그 구조를 타파해야 되죠. 그래서 예전엔 이 혁명을 시도했습니다. 근데 다 옛날 이야기죠. 모두 실패로 끝났습니다. 지금 와서 그걸 내가 다시 할 수는 없죠. 불가능합니다. 그럼 이 우울을 없애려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게 숙제로 남죠. 저자는 다시 피로라는 개념을 화두로 꺼냅니다. 자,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이 등장해요. 어, 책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더 이상 탐욕도 없고 손에 움켜쥔 것도 없고 그저 놀이만이 있을 뿐이었다.
아이들은 시간이 지나면 놀이를 하다가 노곤함을 느끼게 되죠. 어른은 잉여와 반복에서 피로를 어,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다르다는 거죠. 애들도 놀다 보면 노곤해집니다. 이것도 피로입니다. 그런데 저자는 이걸 치유적인 피로라고 표현을 해요. 내가 가진 것도 없고 더 갖고 싶은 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저 놀다 보니 노곤해진 상태라는 거죠. 자, 이걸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이건 엄마가 챙겨주는 밥 먹고 푹 자고 나면 풀리는 피로죠. 네, 그렇습니다. 딱 필요한 것만 충족이 되면 아주 행복하게 놀고 피곤해지고 먹고 자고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죠. 애들은 이게 가능한데 어른은 불가능할까요? 욕망을 자제한다는 거, 네, 자본주의 사회 속에 살면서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를 착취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버리기 위해서는 이 욕망을 다스리는 게 답이다 라는 거. 이 논리적인 귀결은 부정하기가 쉽지 않죠. 어, 그럼에도 우리가 전부 다 속세를 떠나서 살 수는 없는 노릇이고요. 제 생각엔 결국엔 미니멀리즘이 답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최소한의 것을 가지고 살아가겠다는 원칙, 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놀이터에서 노는 꼬마들은 그렇죠. 딱 필요한 것들이 충족되면 얘네들은 불만이 없죠. 물론 뭐 더 좋은 장난감을 가지고 싶어하는 애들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없어도 살죠. 어른도 마찬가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이 자본주의를 깨부술 수는 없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속에서 노예로 살 수는 없잖아요. 그건 아니겠죠. 우리가 개인적 차원에서 자본주의에 가할 수 있는 최대치의 복수는 물건을 안 사는 거죠. 어, 필요한 것만 구비를 하고 그 이상의 물건은 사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산다면 아, 큰 돈 벌겠다라면서 나 스스로를 채찍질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최소한의 돈을 벌며 남는 시간은 나를 위해서, 나의 가족을 위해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어, 여건이 마련되니까 그런 거죠. 그럼 소진되는 일도 없을 것이고 우울증도 갖지 않게 되겠죠.
네, 머리가 복잡합니다. 우울증이 사회 구조적인 문제 때문이다. 네, 아, 이렇게 생각을 하면 한 가지 위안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나만의 문제는 아니다. 아, 내가 못나서 생긴 병은 아니구나. 네, 그런 생각을 하니까 위안은 받을 수 있는 거겠죠. 자, 이 책을 본다고 우울증이 해소되는 건 아니죠. 네, 그래요. 그럼에도 우울증의 원인을 이렇게 개인이 아니라 사회 구조적인 문제에서 찾아보려는 이런 시도 그 자체가 정말 높게 평가받아 마땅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